오늘의 강의의 주제는 이런 정도의 제목인데, 여러분 그 제목을 보면 대충 이제 강의의 뭐 내용이나 뭐 이렇게 떠오르지 않습니까? 예, 이게 제목 한번 쭉 보시고 난 다음에 어떤 내용일까 이렇게 상상을 해봐요. 머릿속에. 예, 그려지고 있죠 지금. 네. 아, 오늘 강의 내용이 뭐 굉장히 막 신나고 즐겁고 <laughs> 그런 거 없겠다, 그죠? 없어. 딱딱하고 재미없는 거 많습니다. 네. <laughs> 게다가 사실 뭐 이런저런 주제 중에서 적극행정은 또 반발이 좀 있는 게요. 야, 씨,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씨, 안 그래도 열심히 일하는데 뭘 더 열심히 일하라고 이렇게 적극행정까지 얘기하냐. 이런 정도의 이제 속마음의 반발도 가끔 있더라고요. 하여튼 뭐 적극행정이라는 게 나 개인도 열심히 잘 해야 되지만 또 이 적극행정이 가능하기 위해서 법 제도의 어떤 뒷받침도 필요할 것 같고, 또 우리 조직의 여러 가지 조직 문화나 이런 시스템의 뒷받침도 필요할 것 같아요. 뭐 그런 정도로 해서 적극행정이 실현 가능하기 위해서 어떤 어떤 것들이 필요한가, 그 내용도 보고 또 실제 사례도 보고, 그 SNS 시대가 딱 되면서 실제로 민원의 스케일이나 방법이 완전 달라졌어요. 예를 들면 예전에 오프라인 시대 때는 그냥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그 민원인들과의 관계만 잘하면 되는데, 요새는 어때요? 뭐 이런 것들이 뭔가 핀트가 안 맞는 순간 이게 뭐 페이스북을 비롯한 SNS 쭉 타고 들어가면서 그리고 또 이것이 막 공중파 등에 전파되기도 하고, 이렇게 뭔가 불만 민원의 전파 속도나 그 다양성도 굉장히 달라졌고, 반대로 또 뭐 칭찬하는 적극행정에 대한 칭찬도 굉장히 달라졌어요. 중요하고 유명한 어떤 사람들이 사고 칠 때는 파장도 크다. 왜? 내 일이 그만큼 스케일이 있는 거였으니까. 그와 관련된 사람들이 다 악영향을 받는 거니까. 똑같은 논리로 여러분, 사실 여러분 개인이야. 난 그냥 일개 공무원인데 할지 몰라도 여러분들이 맡고 있는 그 업무들, 그것이 모여있는 여러분 시청과 또 도청과 군청의 그 일들, 그 일들은 뭐예요? 강원도에서 가장 중요한 일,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일. 그러니까 그 중요한 일을 여러분들이 하는 과정에서 만약에 뭐 소극행정을 했거나 심지어는 뭐 부정부패로 이어졌거나 그러면 그것이 미치는 악영향이 굉장히 크다. 반대로 또 우리가 적극행정해가지고 정말로 서비스를 잘하게 되면 많은 국민들한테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만큼 우리 중요한 일을 하는 우리니까 더 신중하게 적극행정으로 나아가야 되겠다. 자, 시작하면서 앞에 우리가 사례의 어떤 결과들을 봤는데, 그럼 이제 사례의 과정을 꼼꼼히 살펴보면서 적극행정이 실현되기 위해서 어떤 경과를 거치면서 이것이 최종 좋은 어떤 결론이 나오는가, 처음부터 중간 과정 끝까지 쭉 한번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슬픈 예감이 틀리질 않으니까 많은 분들이 비관적으로 예측했듯이 그 슬픈 예감이 틀리질 않았습니다. 말하자면 세상에 64%까지 빠져버렸어. 와, 그러면 이거, 아니 도대체 자기 일을 보통 여러분 업무로 따져보면 그냥 막 오전 내놓는 거야. 그냥 일 안 하고 막 3분의 1 정도 그냥 일 안 해.
이거는 너무 과하잖아요. 그죠? 세상에 그게 충격받아가지고 우리 니겔만 교수가 한 번 더 실험을 해봤어요. 여기는 없는데 또 확 늘려가지고 막 한 20대 20, 막 30대 30 확 늘렸어. 그렇게 인원을 확 늘렸을 때 그러면 이 64%보다 더 확 빠질까요? 아니면 64%로 끝날까요? 여전히 3명 손. 그러면 저기 손 안 드시는 분들은 어떻게 그럼 뭐 한 5만 원? 그럼 상천. <laughs> 아, 농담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 뭘 아는 게 아니고 지금 이 직장 교육의 특징을 설명드린 거죠, 그죠? 아, 뭐예요? 그럼 조직 관리가 뭐예요? 지금 이게 조직 관리예요, 여러분. 적극행정이 뭐예요? 그러니까 정부 차원에서 전국적으로 우리 공무원과 공공기관 임직원들이 이렇게 태만을 일으키지 않도록 관리하는 게 바로 우리 정부의 적극행정의 정책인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뭐야? 이런 교육도 받고 또 적극행정했을 때 인센티브도 있고 또 반대로 소극행정했을 때에 뭔가 벌칙도 있고 그런 외적인 자극이 들어오니까 아, 야, 그러면 좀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 실제로 여러분, 많은 정책과 법은 사실은 외적 강제의 속성을 띠고 있는 겁니다.